눈 등과 하면 아니 비설신 오근 오경 취하면 그거는 중관사에게 성립할 수 없는 거예요. 실유가 에, 어, 허락할 수 없는 거예요. 인정하지 않는 것 때문에. 예. 그리고 가유 또는 예, 실유 안에 가유의 눈 등 어, 오근 오경을 어, 논지로 하면 어, 그러면 그 이제 타인이라고 하면 상대방으로, 여기는 상대방 누구? 실사사, 실사사에게 성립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실사사와 중관사의 그거 입장을 버리고 버리고 총지적인 거, 음. 총지적인 거 하면 그냥 아니비서신, 색성향 미촉 이렇게 해서 그 정도 논지로 해서 어, 중관사하고 실사사가 이거 자생냐, 자생, 자생 있느냐 없느냐 등등 이래 에, 분석이 에, 분석해야 하는 그 논지가 된다. 그래서 공통으로 여기 동품이라고 하는데 실사사와 중관사의 공통으로 어, 성립된 어떤 주제가, 논제가 이, 있어야 된다라고 누가 생각하는 거예요? 어, 자립논지 중앙학파 그래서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동품이라고 공통으로 이루어야 한다는 뜻을 뭐냐 하면, 예, 이제 답변자가 어떤 량으로 이루어지는 것처럼 그와 마찬가지 어, 선논자가 또 그와 마찬가지로 성립하는 거. 그거 어, 공통으로 어, 성립되는 음, 된다는 의미다라고. 예. 그래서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최재 튀나와서 티베트 말로 공통도는 주제라고 해요. 공통도는 주제.
통된 주제.
아, 선, 선논자하고 답변자 또는 선논자 후, 후논자 또는 중관사하고 실사사, 이제 색성향미촉 안이비설 신 이런 존재가 자성 있느냐 없느냐, 자생냐 자생 아니냐, 이, 있어요 없어요 이걸 논쟁할 때 공통도는 주제, 예, 이제 논제 유법 있어요 없어요 그거예요. 이제 자립논지 중앙학파는 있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제 자립논지 중앙학파의 주장 다 주장 들으면 맞는 말이죠. 다. 우리가 어디 틀렸는지 알 수 없어요.
이제 다음 주 토요일부터 어디 틀리는지 그것을 부정하는 거. 이제 뜻을 또 타당하지 않고 비유도 타당하지 않는다라고 두 가지, 뜻도 틀리고 비유도 틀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뜻을 또 타당하지 않고 비유도 타당하지 않는다. 그 다음 주 막는 걸로 합시다. <laughs> 시간도 딱, 딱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여기까지 예, 공부하겠습니다. 복습 좀 하시면 예, 예, 좀 예, 회행하겠습니다. 법으로는 최상의 불이시 생기지 않는 것들 생기게 되고 생긴 것들 줄어들지 않고 더욱더 늘어나게 하소서. 법으로는 최상의 바른 연애 생기지 않는 것들을 생기게 되고 생긴 것들을 줄어들지 않고 더욱더 늘어나게 하소서. 모든 중생의 이익과 행복이 근원이며 관자재이신 달라이라마 틴진 갸초께서는 윤회 세계 다할 때까지 머무시고 존자님의 뜻대로 모두 이루어지게 하소서. 지혜와 자비 함께하는 수행의 정수 바르게 설해 중생을 구제하시는 관자재 달라이라마의 장수를 간절히 청하오니 존자님의 뜻대로 모두 이루어지게 하소서. 예, 수고하셨습니다.